이거를 설명드려야겠네요. 증권 관련된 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지금 미국에 그 뭐죠? SEC하고 이름 뭐더라? Commodity 담당하는 부서인데 잠깐만요.
앞부분도 붙이고 앞부분도 이렇게 모양을 내어 붙여주었어요. 이번에도 긴 직사각형으로 잘라낸 후 플레어 주름을 만들어서 컬이 약간
여기 있네. CFTC. 얘네가 바로 commodity 담당하는 데고, 이걸 설명드려야 돼요. SEC는 security 담당하는 데요. 그러니까 본인들 담당하는 쪽이 security고, 이름 뭐죠? CFTC. 얘네가 바로 commodity 담당하는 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증권 위쪽이고, 이거 굳이 직번역하면은 상품인데, 상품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얘기할게요. Virtual currency라고 얘기할게요. 어차피 commodity 안에 들어가긴 하는데 지금 관건은 그겁니다. 이 담당하는 게 다른 두 미국의 기관이 있는데 지금 리플사는 어떤 관련이냐면 리플사가 몇 년도죠? 올해는 확실히 아니고 2017년인가 16년인가 정확한 연도는 기억 안 납니다. XRP 판매하다가 한번 때려 맞았어요. 핀센에 의해서. 핀센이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미국 그 중앙기관 중에 하나인데 얘네한테 벌금 맞아요. 왜? Virtual currency를, 그러니까 가상통화를 판매를 하는데 라이센스도 안 받고 팔았다. 너희 벌금. 그래서 벌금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리플사가 이 핀센한테 라이센스를 허가를 받아요. 그래서 이제 XRP를 판매하게 하는 회사가 요거예요. 만들죠. 자회사를, 판매회사를. 이게 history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핀센한테 virtual currency로 인정을 받았어요. 라이센스 받으면서. 근데 아까 얘기했죠. Virtual currency는 어느 거에 속한다고요? Commodity. 여기에 속해요. 그러면은 이 관할은 얘네가 담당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또는 지금 현재 법상으로는 디지털 asset에 대한 다른 색다른 카테고리가 없어요. 사실 XRP라는 디지털 asset은 지금 현재 법에서는 약간 애매해요. 왜냐하면 신기술로 탄생한 약간 도토리는 아니잖아요. 도토리 같은 건 virtual currency인데 그렇다고 도토리랑 완전 똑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그냥 fiat라고 보기에는 당연히 어렵고요. 새로운 영역에서 탄생한 새로운 뭔가예요. 기존 것과 어느 정도 이제 카테고리 분류는 가능하지만 명확하게 분류하기 힘든 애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얘네한테 통제를 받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왜냐면은 비트코인도 그래요. 비트코인도 선물거래소에 올라와 있죠. 그 유명한 시카고에 있는 선물거래소에 다 올라가 있는데 그게 commodity로 여겨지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근데 SEC가 중간에서 얘기하는 건 우리가 볼 때 너희는 증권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칠성에서
그 얘네가 commodity 확실 이렇게 결정 난 것도 아니고 법상으로. 하지만 이것처럼 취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핀센한테도 요거를 허가를 받았겠죠. 하지만 SEC가 중간에서 너 잘못하면 다 증권이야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중요한 건 뭐냐면은 리플사 입장에서는 XRP는 절대 증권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비즈니스 모델 때문에 그래요. XRP가 증권이면은 bridge asset으로 쓰이기 힘들어요. 증권으로 판명나면. 그러니까 미국에서 말하는 증권으로 인정되면은 좀 애매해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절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세 가지 이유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오픈 소스고 이제 분산화돼 있고 여러 가지 이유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이게 바로 백그라운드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최근에 돈 그 브레이킹 뉴스라고 언급되는 거는 저는 좀 약간 이해가 안 돼요. 이미 9월 말에 판결이 난 거고 이미 설명드렸지만 commodity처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연방법원이 그런 특정 케이스에 대해서 commodity라고 판결을 냈다고 이게 정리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그렇게까지 만약에 그 소식이 전달됐다고 하면은 그건 약간 오버된 거예요. 과장되고. 이거는 확실히 매듭 지어지려면 얘네가 선언해야 돼요. SEC가. XRP는 증권이 아닙니다. 이 선언이 나와야지 클리어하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돼요. 이거 관련된 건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